791번 설명하겠습니다. 부등식 문제입니다. 자, 2x-3은 1보다 작거나 같다. 절대값 붙어있고 y 플러스 1도 절대값 붙어있고 3보다 작다. 그리고 이제 배경 지식을 좀 알려드릴게요. 이제 절대값 x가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을 때는요, 이거를 범위를 나눠서 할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시간이 많이 걸려서 이거를 요거 외우셔야 된다 그랬죠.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다. 절대값 x가 2보다 크다 하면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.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마이너스 2가 아니라 플러스 2보다 크다. 이렇게 또는으로 표시하면 되고, 절대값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고 하면 절대값을 떼고 그림을 그리라 그랬죠. 그 다음에 제가 이거 그때 말씀드렸죠. 미러라고요. 이렇게 미러, 이렇게 미러링을 해요. 그래서 3을 미러링하면 3 되고 요거 2 돼요. 그리고 x는 그대로 놔두고 이 부등호 방향도요. 등호, 부등식 있고 등호도 같이 있죠. 이것도 미러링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마이너스를 붙여줘요. 그러면 빨리 이 식을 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요 세 가지는 외워주셔야 된다 그랬죠. 자, 그 중에서 요 1번만 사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 이렇게 구하시고 양변에 플러스 3 더하고 2로 나눠줘서 요걸 구했어요. 됐죠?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해요? 마이너스 3에서 3 사이고 마이너스 1을 빼주면 마이너스 4에서 플러스 2. 그래서 얘를 구했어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요거를 구하라 그랬어요. 그래서 background knowledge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여러분들 아셔야 될 부분인데요. X가 A와 B 사이, 그리고 Y가 C와 D 사이라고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거를 X 플러스 Y는요, 좌변과 우변을 변변 더해요. 요거는 더하기는 변변 더해요. 변변 더 방식으로 좌변과 우변을 더하면 돼요. 이 빼기는요, 어떻게 하냐면 최소값, 최대값 개념으로 가요. 미니멈, 맥시멈 개념으로 가요. 그래서 A에서 가장 작은 값이랑 Y의 가장 큰 값을 빼야지 최소값이 되죠. 그리고 B에서 가장 큰 값이랑 C에서 가장 작은 값 빼야지 최대값이 돼요. 그런 식으로 요거를 구해낸다고 합니다. 됐죠? 그게 싫으면요, 이 변변더 방식을 이용해요. 어떻게 하냐면 x는 그대로 놔두고요, 마이너스 y잖아요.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요. 그러면 이렇게 되죠. 그렇죠? 이 순서를 정방향으로 바꾸면요, 마이너스 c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요거랑 더하면 돼요. 더할 때는 어때요? 변변 더하면 된다 그랬죠? 그래서 a 플러스 마이너스 d 그래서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팁입니다. 자, 그러면요, 봅시다. 여기가 2y고 마이너스 3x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3x가 필요하니 3을 곱하고요. 내려오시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곱해요. 그래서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붙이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. 그래서 정방향으로 바꿔놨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2y잖아요. 그래서 2y라서 이렇게 만들어요. 그 다음에 두 개를 더하면 되죠. 그래서 변변더 방식으로 변변더라고 그래요. 왜 변변더냐면 좌변 우변이고요. 각각 더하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14에서 1, 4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 마이너스 14예요. 그래서 두 개를 합하면 마이너스 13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